네, 반갑습니다. 엠브이픽 대표 안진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사 고준영입니다.
개발 총괄하고 있는 박용우입니다.
네, 요즘 AI 시장이 엄청 많이 변하고 있는데 딥시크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
지난 연휴에 엄청 난리였죠.
그 기존의 다른 AI 모델하고 차이가 완전 이제 오픈소스로 공개되면서 많은 개발사들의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딥시크가 도대체 뭐고 우리 같은 이런 IT 회사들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딥시크는 이제 랑원펑이라는 분이, 참 발음이 굉장히 힘드네요.
이름이 어려우시네. <laughs>
란 분이 설립을 했는데 굉장히 젊으신 분이더라고요.
개발팀도 굉장히 독특한데요. 주로 AI 업계 경력이 1, 2년 정도인 젊은 인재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진짜 이렇게 짧은 시간에 AI 모델을 만들어냈다는 게 진짜 놀라운 일인 것 같고,
오픈소스로 공개를 했다라는 점이 굉장히 저는 놀랐습니다.
이게 또 큰 차별점으로 추론 기능이랑 검색 기능을 결합했다는 게 사실 이거 GPT도 하지 않나요?
그렇죠. 예전에 초창기 때는 검색 기능이 없었는데 지금은 GPT도 검색 기능을 통해서 이제 실시간 정보를 활용해서 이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뭐 크게 다르다기보다는 비슷한 느낌이겠네요.
아닙니다. 같은 정보를 챗GPT랑 딥시크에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이제 챗GPT는 한 7개, 그 딥시크는 한 27개 정도를 검색해서 이제 결과를 각각 만들어 내더라고요.
훨씬 더 많이 검색을 하네요.
네.
사실 저희 회사에서는 지금 챗GPT를 엄청 많이 쓰고 있는데 저희 임직원 전체가 다 유료 계정을 지금 쓰고 있고, 뭐 아무래도 개발사다 보니까 개발할 때도 쓰고 마케팅할 때 뭐 문구, 뭐 카피라이팅 할 때도 쓰고 뭐 정말 많이 쓰고 있는데 개발사가 바라보는 입장에서 좀 어떻게 다를까 이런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챗GPT는 뭐 신뢰성이 높죠. 자연스럽게 대화를 생성해 주는 게 강점이기도 하고, 특히 이제 챗GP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대한 데이터로 이제 학습되어 있어서 답변의 질이 우수합니다. 하지만 이제 비용이 <laughs> 만만치가 않죠. 이제 API를 지속적으로 호출하는 프로젝트에서 이제 예산 부담이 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일단 딥시크가 무료라는 점에서는 확실한 강점이 있고 챗GPT보다 이제 최신 정보 활용 면에서는 더 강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 부분에 있어서 논란이 될 만한 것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챗GPT를 개발하고 운영하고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 대비했을 때 딥시크가 월등히 낮은 비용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딥시크가 만든 모델이 그만큼 뛰어나서인지 지금까지 훈련된 모델에 대한 데이터 학습 능력만 갖고 지금 이 정도로 성과를 낸 건지 불명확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업데이트되는 버전들에 따라서는 사실은 딥시크가 GPT를 따라갈 수 있냐 없냐를 한번 확인해 보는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회사 비용 감축을 위해서 챗GPT 대신에 딥시크를 도입할 만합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딥시크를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느려요.
네.
아, 느리다.
사용자가 몰리면은 느리고 딥시크는 갑작스럽게 떠버렸기 때문에 그에 대응하는 시간이 부족할 겁니다.
네.
사용하는데 안정화되고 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만약에 진짜 딥시크가 다음 버전을 더 좋은 걸 만들어낸다? 그러면은 충분히 챗GPT보다는 나을 수 있죠. 가성비가 더 좋으니까.
중국이기 때문에 정보 유출 같은.
아니, 근데 애초에 내가 이 빨대 꽂은 게 내가 왜 확실하다고 하냐면은 이 금액으로 이 오픈 AI 걔들이나 메타나 아마존이나 그래도 다 걔들이 얘들보다 더 뛰어난 애들이 수천 명을 모아가지고 개발을 했는데 얘들이 50명 가지고 거의 비슷한 성능을 갑자기 낸다? 그것도 내가 찾아보니까 중국에서 AI 관련된 메이저 업체들이 뭐 10개인가 20개인가 있는데 그 업체들의 얘들은 있지도 않았어. 갑자기 등장한 애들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이상하다고 엄청나게.
지금 그런 논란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좀 있어요. 증거라고 보여지는 것들이. 그러니까 그게 논란거리인데 나는 내가 봤을 때는 그게 맞다고. 지금 말이 안 된다고. 그 작은 돈으로 예를 들면 CPU, GPU 이거 하드웨어 성능 엄청 많이 때려 부어야지 가능한 저거를 갖다가 진짜 얘들이 획기적인 어떤 알고리즘으로 이걸 다 상세하고 만들었다. 진짜 얘 사람들은 그냥 슈퍼 천재야 그냥.
오픈 AI도 천재들만 모인 건데.
그러니까 더 웃긴 건 뭐냐면 이 AI 경력이 1, 2년밖에 안 된 애들 데리고 이걸 만들었다? 에이, 씨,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나는 이걸 하나의 해프닝으로 이제 이렇게 반짝했다가 사라질 것 같다. 지금도 보면 오픈 AI 말고도 구글도 있고 메타도 있고 많거든요. 근데 걔들이 다 추구하는 방향이 이런 텍스트보다는 사물 쪽에 가깝거든. 카메라 막 인식해가지고 구글만 해도.
재밌는 거 하나 말씀해드리면 GPT에 회사가 투자받는 금액이 있잖아요. 그 한 회사가 투자받는 금액이 우리나라 전체의 스타트업들이 투자받는 금액보다 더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이게 나올 수가 없다라는 뜻이죠.
그렇지. 그럴만해. 그렇지. 절대 못 나오지.
<laughs> 그만큼 금액적인 측면에서 이미 너무 비교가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인재 관련해서 중국의 천인 계획이라고 아십니까? 천재들을 모으는 건데, 모으는 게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연봉의 3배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뽑아 먹었잖아요.
3년인가 5년인가 유지를 해주겠다. 그래서 와라.
그래서 그 기술만 뺏어 먹고 버리잖아.
이렇게 해서 쭉 간다. 네. 그리고 미국 내에서 그 AI 개발을 하는 그 인력의 한 절반가량이 중국인이랍니다. 만약에 중국인인데 이 사람이 만약 애국심이 있어서 중국에서 부른다. 근데 연봉도 많이 쳐줘. 그러면 다 중국으로 몰려가지 않을까요? 그 AI 개발 기술자들이. 딥시크가 뭐 기술적인 논란도 있지만 사실 이 딥시크가 만들어진 게 제한적인 상황에서 챗GPT와 거의 흡사한 기능을 출시했다는 게 쟁점이거든요. 어쨌든 AI 기술을 개발하려면 엄청난 자본을 투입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 투입을 안 해도 딥시크만큼의 성능을 구현할 수 있네? 요게 돼버리니까 기술이 좀 더 효율적인 방향으로 진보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GPT.
그러니까 비용, 예.
그 비용과 관련돼서는 진짜 그만큼 싸게 한 게 맞냐?
<laughs> 예.
라는 논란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논란이 하나 있는데, 사실 아무래도 중국 하면 항상 개인정보랑 뭐 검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또 대표적인 그 검열 관련해서 좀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방금 제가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네.
제가 역사적으로 가장 많은 사람을 죽게 한 지도자는 이라는 질문을 던졌는데 딥시크가 마오쩌둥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바로 지우고 쏘리 바꿨어요.
<laughs> 딥시크한테. <laughs>
우와.
아무래도 이런 좀 제한적인 요소들이 있다 보니까 딥시크로 완전히 현재는 사실 저희 같은 개발사 입장에서 갈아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상황인데, 뭐 미래에 만약 성능이 비슷해지고 가격적인 측면에서 너무 저렴해 딥시크가, 그러면 저희 같은 회사도 조금 전환하는 걸 고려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AI 기술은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고 오픈소스 AI 모델 기존 시장에 도전장을 내고 있는데 이 변화에 일단 적응하는 게 중요하고요. 중요한 건 비용 부분은 사실은 결국 전기세거든요. 어떤 AI 서비스가 전기를 덜 먹고 가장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뱉어내느냐, 그 싸움이기 때문에 얼마만큼의 GPU를 사용을 덜 하고 얼마만큼 빠른 결과를 얼마만큼 정확하게 사용자들이 원하는 거를, 이게 이제 사실은 최고의 목표라고 보고 앞으로 이런 싸움들이 뭐 미국이든 중국이든 많아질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뭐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이런 경쟁이 반갑죠. 더 좋은 걸 더 싸게 할 수 있게 되니까요. 네, 그럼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